당신은 지금 성공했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진정으로 행복하신가요? 안녕하세요. 책으로 인생을 바꾸는 꿀팁 시간입니다.
꿀팁을 알면 인생이 달다. Honeybox.
오늘 소개할 책은 From Strength to Strength, 아서 브룩스의 베스트셀러입니다. 이 책은 성공한 사람들이 종종 겪는 중년 이후의 심리적 위기와 진정한 만족을 찾기 위한 방법을 안내합니다. 일부. 성공의 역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을 이루면 행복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공허함과 불안감을 느낍니다. 아서 브룩스는 이를 성공의 역설이라고 표현합니다. 성공은 만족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불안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공이 높아질수록 행복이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사회적 성공만을 목표로 삼기 때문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성공을 이루었다면 이제는 행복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부. 두 번째 인생 곡선. 인생은 두 개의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저자는 설명합니다. 첫 번째 곡선은 사회적 성공, 즉 돈과 명예를 얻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곡선은 내적 성장, 인간관계, 영적 만족 등 더 깊은 가치와 관련이 있습니다. 브룩스는 이 두 번째 곡선을 Strength to Strength, 즉 힘에서 힘으로 전환하는 단계로 묘사합니다. 첫 번째 곡선에서 내려와 두 번째 곡선을 올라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입니다. 삼 부. 새로운 강점 찾기. 아서 브룩스는 중년 이후에 새로운 강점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저자는 다음과 같은 실천적 방법을 제안합니다. 과거 성공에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라. 인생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확장하라. 영적, 정신적 성장을 목표로 개인적인 발전을 이루어가라. 성공의 정점에 이르렀다면 이제는 자신에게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할 때입니다. 사 부. 성취에서 헌신으로. 저자는 행복의 중심이 성취에서 헌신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성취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라면 헌신은 타인과 사회에 공헌하는 것입니다. 아서 브룩스는 헌신의 삶이 더 깊고 지속 가능한 행복을 준다고 설명합니다. 나 자신의 성공이 아닌 타인의 행복과 성공을 위해 살아갈 때 진정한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이 헌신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오 부. 성공 이후 진짜 행복의 길. 아서 브룩스는 인생 후반기에 진짜 행복을 찾기 위한 다섯 가지 핵심 가치를 정리합니다. 일. 타인을 위한 삶을 실천하라. 이. 자신을 위한 새로운 강점을 지속적으로 개발하라. 삼. 인생의 의미를 돈과 명예를 넘어선 영역에서 찾아라. 사. 꾸준한 배움과 성장의 습관을 유지하라. 오. 공동체와 깊은 관계를 형성하라. 성공 이후 우리가 진정 행복해지는 법은 인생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From Strength to Strength는 성공 이후 진정한 행복을 찾는 길을 안내합니다. 성공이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이 책을 통해 진짜 인생의 가치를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 행복해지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